세계 국기의 비밀 퀴즈 1편. 시간은 7초씩 주어집니다. 준비됐나요? 시작! 태극기 네모서리에 있는 사규가 아닌 것은? 일장기 붉은 원의 의미는? 성조기 별은 미국 동그라미 개의 주를 상징한다. 동그라미는? 캐나다를 상징하는 나무는? 멕시코 국기에 나오는 새는? 중국 국기 큰 별의 의미는? 네팔 국기 흰색 무늬의 의미는? 아르헨티나 태양은 동그라미 월의 태양으로 불린다. 이는 스페인으로부터 독립한 1810년 동그라미 월 혁명을 의미한다. 동그라미는? 브라질 국기 가운데 녹색 문구의 뜻은? 페루 국기 노란색 무늬의 의미는? 통가 인구의 97%가 믿는 종교는? 에콰도르 국기에 나오는 새는?
스위스는 26개 주로 구성된 연방국이다. 그 중에서 동그라미 주의 깃발은 스위스 국기의 원형이 되었다. 동그라미 주는? 우루과이는 동그라미 나라의 도움으로 브라질로부터 독립했고 감사의 표시로 해당 국기의 모양을 따라했다. 동그라미 나라는? 사모아 국기의 별은 역사적으로 관계가 깊은 동그라미 나라를 의미한다. 동그라미 나라는? 다음 국기에 나오는 4개, 5개 별의 이름은? 덴마크를 비롯한 스웨덴, 노르웨이, 핀란드, 아이슬란드 국기에 공통으로 나오는 십자가의 이름은? 칠레 국기의 별 이름은? 팔라우 국기 노랑원의 의미는? 사우디아라비아 국기에 나오는 문구의 뜻은? 국가 이름이 터키에서 튀르키예로 바뀐 이유로 영어 터키의 뜻은? 파라과이에서는 어떤 언어를 사용할까? 대만 국기 흰색 무늬의 의미는?
튀르키예 국기의 초승달과 별의 의미는? 아래의 국기, 1922년에서 1991년까지 사용된 소련의 국기와 가장 관련이 깊은 나라는? 다음 중 영국 연방이 아닌 나라는? 1823년에서 1840년 과테말라, 니카라과, 엘살바도르, 온두라스 등으로 구성되었던 연방공화국 이름은? 콜롬비아 국기 색의 의미가 잘못된 것은? 바누아투 국기에서 두 개의 양치식물을 둘러싼 원형 무늬는? 아래 국기의 섬 이름은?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